2024년도 이제 두달 남았습니다. 2024년 한 해를 돌아보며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해야 할 시기인데요. 오늘은 2024년 개인세금 보고의 업데이트된 주요 변화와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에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몇 가지 인플레이션에 따라 인상된 금액들이 있습니다. 먼저 2024년 세율은 2023년과 동일하게 7단계 세율 구조를 유지합니다. 소득 금액에 따라 10%에서 37%까지 세율이 적용되며 이는 2023년과 같은 세율 구조입니다. 인적공제인 Personal Exemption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2025년까지 보류 상태이며 2024년 Standard Deduction은 물가 상승에 따라 작년에 비해 인상되었습니다. 싱글과 부부 별도 신고인 경우 14,600달러, 부부 공동보고인 경우 29,200달러입니다. 2023년에 이어 2024년에도 고소득자에 대한 itemized deduction 공제 한도 제한이 폐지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2018년부터 casualty loss, 세금 보고 수수료, reimburse 받지 못한 비용 등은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기부금 공제는 조정소득의 60% 또는 30% 한도로 공제 가능하며 공제되지 않은 금액은 5년간 이월됩니다. 의료비 공제는 조정소득의 7.5% 초과분에 대해 공제 가능하며 모기지 이자 공제는 2017년 12월 15일 이후 주택담보대출은 75만 달러까지, 그 이전에 발생한 대출은 100만 달러까지 이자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주세 및 지방세 공제는 2025년까지 1만 달러로 제한되며 외국에 납부한 부동산 재산세는 공제받지 못합니다. 자동차를 비즈니스, 의료 또는 자선 목적으로 사용할 때 주행거리마다 일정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 2024년에는 사업 목적일 경우 마일당 67센트, 의료 및 이사 목적은 마일당 21센트, 자선 목적은 마일당 14센트가 적용됩니다. Net Investment Income Tax는 이자, 배당소득뿐 아니라 투자소득에 대해 3.8% 추가적으로 부과되는 세금인데요. 이는 싱글은 20만 달러, 부부 공동보고일 경우 25만 달러 이상의 소득자에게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이 소득이 넘은 납세자가 투자 부동산을 처분하여 이익이 발생했을 경우 capital gain tax뿐 아니라 net investment income tax 3.8%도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이런 것도 알려주네. 정기 구독료 나가는 것 이자 벌게 해주고, 이자와 상환기간 정리해서 빚도 정리해주고, 내 순자산은 얼마인지, 내가 얼마를 벌고 썼는지 나에게만 다 알려준답니다. 그런데 아무한테나 막 알려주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한 분들께만 특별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누가 특별한 분이냐고요? 궁금하시면 앱을 깔으시면 알게 되십니다. 무슨 앱이냐고요? 내 손안의 재정금융비서 비시파이. 특별한 분에게만 특별하게 알려드리는 비시파이. 실시간 내 손안의 가계부, 실시간에 내 손안의 손익계산서. 아무것도 하실 게 없으십니다. 뭘 입력해야 하느냐고요? No, 아무것도 입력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그냥 가입하시고 로그인만 하시면 끝. 한 가지 더, 해킹 횡령 더 이상 설 자리가 없겠죠. 내 돈 도난 방지에도 비시파이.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시파이. 꼭 가입하시고 부자 되세요.